이십사 시간 런던 가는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꾹 눌러 싼 내 캐리어가 생각보다 가벼웠어요. 체감은 이십오 킬로그램였는데.
기내로 가져가시는 가방 있으세요?
네. 스마트 패스 길로 가겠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라운지에서 대기하려 했는데
디나 라운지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과연 받아주실지.
어머나, 줄이 너무 길어요. 끝이 안 보이죠?
포기합니다.
우선 급한 업무부터 처리하겠습니다. 노트북 안 가져왔으면 어쩔 뻔했어. 약속 시간 삼십 분 남기고 완료했습니다. 성공! 마지막 간식은 칼국수집입니다. 좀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우선 제가 탈 첫 번째 비행기 아부다비 공항으로 갑니다. 그때만 해도 얼마나 힘들지 몰랐습니다.